2025년 7월 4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스가랴서 강해 일곱 번째 꼭지는 스가랴서 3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함께 봉독하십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네게 보이시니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아멘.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고 정결한 관을 씌우리라. 아름다운 옷을 입히고 정결한 관을 씌우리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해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 말씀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오늘 저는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자리에 한국인이라는 세 글자를 놓고 이 말씀을 읽어보고 싶습니다. 한국인들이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네게 보이시니라. 여호수아는 스룹바벨 시대의 대제사장이었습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유다 백성들의 영적 상태를 상징합니다. 그러므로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한국인으로 바꾸어서 읽게 되면 한국인의 영적 상태가 더러운 옷을 입은 것과 같다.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더러운 옷은 바로 이사야서 4장 4절에도 그 영적 상태를 가리키는 표현이 나오죠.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 예루살렘의 피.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피라는 것은요, 사람들을 억울하게 죽게 만드는 거죠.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 곧 유다 백성들의 영적 더러움을 나타냅니다. 유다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기에서 돌아오기는 했으나 그들의 영적 상태는 심각하게 오염되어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몸은 자유로워졌는데 그들의 영적 상태는 여전히 죄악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들에게 명령하십니다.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그리고 내가 그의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내가 그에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말씀하십니다. 이 한국인들이 영적으로 심각하게 더러울 때에 선교사들이 와서 복음을 전해 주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으로 인해서 한국인의 영적 상태가 많이 깨끗해졌습니다마는 여전히 유물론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한국에는 대단히 많습니다. 유물론이란 것은 다른 말로 하면은요, 아주 쉬운 말로 하자면요, 돈만 있으면 돼, 돈이 다야, 그런 생각입니다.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 가운데에 크리스천이라고, 아주 신앙이 좋은 사람이라고 그렇게 그런 평판을 가지고 있는 의원이 있던가요? 저는 기억나는 사람이 없습니다. 예. 그런 기억나는 사람이 없어요. 왜요? 유물론에 심각하게 아주 젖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한국인들이 그렇게 정신적으로 유물론에 빠져 있는 한국인들을 건져주셔서 아름다운 옷을 입혀주실 줄로 믿습니다. 정신 상태가 영적으로 아주 그 가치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인간다움의 가치 중심으로, 생명 중심으로 그렇게 개조될 때에 하나님께서 한국인들에게 온 인류에게, 온 인류로부터 높임받는 정결한 관을 씌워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온 인류의 죄를 사하셨고요. 그리고 성령 세례 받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 내면의 견고한 진을 파하십니다. 여러분, 씻어지지 않는 게 있다고 그러면 그건 나중에 파내야 되잖아요. 수술로 잘라버려야 되잖아요. 성령의 권능은 바로 견고한 진을 파한다는 것은 인간의 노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인간 정신의 내면 구조를 성령께서 아주 완전히 확 그냥 불로, 성령의 불로 태워버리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일치하는 내면 구조가 만들어지고 그 상태를 가리켜서 구약에서는 체다카라고 부릅니다. 그게 바로 영어로는 righteousness예요. righteousness, 의입니다. 의. 하나님의 의를 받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정당한 권리를 인정합니다. 저는 이번에 경악하는 게 있어요. 탄핵당한 지난 대통령은 모든 대통령실의 예산을 다 삭감해버렸잖아요. 더불어민주당에서. 그들이 절대 다수를 차지하고 있으니까 삭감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자기네들은 막 돈을 써야겠다고 추경 예산을 만들어서 돈을 써야겠다고 그러잖아요. 대통령실이 돈이 있어야지 일을 할 거 아니에요. 저는 그 이중적 사고구조에 아주 실망스러워요. 너무너무 실망스러워요. 그건 제가 1970년대 학생 때에 저도 운동권 가까이 다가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들의 세계가, 정신세계가 너무 이중적이더라고요. 말은 다 맞는 말을 하는데 그들의 생각과 행동은요, 말과 너무나 달랐어요. 그래서 그들과 결별했습니다. 오늘날 한국의 목회자들은 좌경화됐다고 그러죠. 여러분, 좌경화라는 게 뭡니까? 공산주의 사상을 따른다는 거잖아요. 근데 공산주의 사상이라는 게 뭡니까? 막시즘이라는 게 뭐예요? 그 바탕의 세계관이 유물론이잖아요. 유물론을 우리가 유물론 그러니까 뭐 굉장히 있어 보이잖아요. 영어로는 materialism이에요. materialism. 다 물질이야. 물질이 다야. 경제가 다야. 돈이 다야. 한국이 지금 그렇게 여러분 그 안리경중이라는 말이요. 안보는 미국이랑 그렇게 해서 하고 돈은 중국에 가서 벌고, 중국 사람들하고 비즈니스에서 돈을 번다고요? 한국 사람이요?
택도 없는 얘기 하지도 마세요. 중국 사람들 약속 지키는 거 보셨습니까? 중국 사람들이 자기네들이 좀 약자일 때는요, 뭐 접대도 하고 뭐 아주 그럽니다. 그런데 지들이 조금 좀 세다 싶으면은요, 아주 무대뽀예요. 법도 없고 규칙도 없고 신의도 없어요. 그건 중국에 가서 경험한 사람들은 다 알아요. 저는 중국에 가서 경험하진 않았지만 제가 사업할 때 중국 사람들 좀 만나봤거든요. 아우, 징글징글해요. 징글징글합니다. 뭐 한국에 지금 중국인들 비자도 없이 오는데 뭘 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한국 사람들이 이제 중국 사람들 참 어이가 없어요. 전 정부가 한국 사람들은 은행에서 대출받아서 집을 살 수가 없잖아요. 근데 중국인들은 사잖아요. 왜냐하면은 중국 지점에서, 중국은행의 한국 지점에서 돈을 빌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돈 가지고 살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중국 은행들이 뭐 한국 정부의 그런 지시를 받겠습니까? 대국 은행들인데요. 소국 정부가 하는 말 듣겠습니까? 택도 없는 얘기죠. 그 중국 사람들 지들 돈 안 갖고 들어와요. 달러 갖고 와가지고 환전해서 하는 거 아니라고요. 그냥 중국 지점에서, 네. 중국 은행들 한국 지점에서 돈 빌려가지고요. 뭐 중국 은행 한국 지점들이 돈이 어디서 있어요? 지네 본토에서 무슨 뭐 달러 가져오겠습니까? 제가 중국 은행의, 중국 계열 은행의 한국 지점이라고 그러면은요, 한국 은행들로부터 돈 빌리죠. 그리고 나서는 중국 사람들이 돈 빌려가지고 집 사요. 이자 내고. 그리고 나서는 월세 많이 받죠. 이제 앞으로요, 한국 사람들, 중국 사람들한테 월세, 비싼 월세 내면서 살게 될 겁니다. 일본이 그렇게 됐잖아요. 일본. 중국 사람들이 집 사가지고요. 그런 제가 이야기한 식으로 집을 사가지고 일본 사람들한테 집세를 갖다가 막 2배씩 받는 거예요. 당장 집은 필요하고 어떡합니까? 일본 사람들은 그 균형을 딱 맞춰가지고 집세를 받거든요. 근데 여러분 참 아유 답답합니다. 예. 정신세계가 망가졌어요. 목회자들의 50%가 넘는 사람들이 좌경화됐대. 유물론자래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그러면서 유물론자래요. 이게 정신분열증이죠. 정신분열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이 그 정신, 더러워진 정신을 정결하게 하여 주시면 이제 우리에게 아름다운 옷을 입혀주시고 또 우리 머리에 정결한 관을 씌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스가랴서를 그렇게 읽으시고 은혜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오염된 한국의 정치인들과 목회자들의 정신세계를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 주시옵소서. 유물론에서 벗어나 영중심의 사람, 영중심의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